네, 10월 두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솔트는 10월, 11월을 Salt FW Season Worship으로 경쟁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첫 번째 시간으로 프롤로그 경쟁이 시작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요. 이삭의 아들인 에서와 야곱, 야곱과 에서가 엄마의 뱃속에서부터 경쟁하였던 사건을 함께 나누면서 이 경쟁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했습니다. 오늘은 에서와 야곱, 야곱과 에서 이 형제 간의 경쟁에서 야곱이 어떠한 경쟁 전략을 펼치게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첫 번째 시간입니다. 네.
심리학적으로 이야기하면 아이가 태어나서 첫 번째 만나는 경쟁 상대는 자기의 형제라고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그동안은 엄마 아빠가 나만 바라보고 나만 사랑해주고 나를 지켜주기 위해서 온통 나에게만 관심을 가졌었는데 갑자기 듣도 보도 못하던 어떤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엄마의 아빠의 관심이 그 아이에게 쏠리게 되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자기에 향했던 모든 관심이 그 아이에게 쏠려지고 자기는 소외된다는 느낌을 아이가 갖게 되는 거예요. 그때서부터 그 아이가 미워지기 시작하죠. 엄마 아빠의 사랑을 가로챈 나쁜 아이, 미운 아이, 나의 경쟁자. 그래서 어른들이 동생을 보는 아이에게 아우탓한다고 이야기해요. 엄마가 임신하는 그 순간부터 아이의 행동이 좀 변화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뭐 3살짜리 아이가 그 새로 태어난 갓난 아이처럼 어린 양을 한다든지 아이를 때린다든지 아이를 못살게 군다든지 엄마에게 떼를 쓴다든지 뭐 이런 일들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들이 이 아이가 잘못된 게 아니라 경쟁 과정에서 벌이는 이 아이의 경쟁 전략이었던 거죠. 엄마 아빠의 관심을 더 많이 끌고 싶은, 내가 쟤처럼 엄마에게 어린 양을 부리고 내가 조금 미숙하고 내가 떼를 쓰고 내가 울고 그러면 엄마가 나를 더 봐줄 거야. 아빠가 나에게 더 관심을 가져줄 거야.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러한 태도를 보이게 됐다는 거죠. 오늘 그 야곱과 에서에서도 그런 장면이 나타나죠. 그 야곱과 에서는 쌍둥이에요. 쌍둥이요. 태어나면서부터 사랑을 오롯이 혼자서 받지 못하고 엄마 아빠의 사랑을 나누어서 받았던. 그래서 한편으로는 저 녀석만 없었으면 내가 엄마의 아빠의 사랑을 독차지할 텐데 라는 마음이 들었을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야곱과 에서가 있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런 본문이 있어요. 아빠 야곱은 에서를 사랑하고 엄마 리브가는 야곱을 더 사랑했다.
에서와 야곱은 너무나 다른 아이들이었어요. 에서는 날쌔고 민첩하고 용맹하여서 들을 뛰어다니며 사냥을 하는 사냥꾼이 되었고요. 야곱은 아주 차분한 아이였어요. 그래서 사람들 눈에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평범한 아이, 그런 차분한 아이, 그런 아이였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엄마를 도와서 집안 살림을 했죠. 활동적인 에서를 아빠는 사랑했어요. 그리고 그 아이가 잡아온 고기로 만든 음식을 아빠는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에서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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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사랑하게 되었죠. 엄마는 자기에게 자기와 함께하는 이 야곱을 사랑했어요. 한편으로 이런 마음도 들었을 것 같아요. 아빠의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저 녀석, 저 녀석. 분명히 하나님께서 저 아이를 자기 형보다 더 높은 지위에 세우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쟤는 저렇게 아빠의 사랑도 못 받고 집안에서 저렇게 있는 둥 없는 둥 저렇게 있는 저 녀석, 딱한 녀석 하면서 야곱에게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더 사랑해 주었겠죠. 이런 아빠와 엄마, 아빠에게 사랑받는 에서, 엄마에게 사랑받는 야곱, 이렇게 엄마와 아빠의 나뉘어진 사랑이 이 아이들을 더욱더 경쟁하게 만들었어요. 에서 입장에서 그렇겠죠. 아, 나 엄마 사랑 더 받고 싶은데. 야곱 입장에서는 아빠는 형만 좋아해. 형만 좋아해. 형 아빠가 나한테도 눈길을 한번 줬으면 좋겠어. 라는 생각을 했겠죠. 그리고 야곱 입장에서는 이런 생각도 들었을 거예요. 아빠가 형을 더 좋아하는 이유는 첫아들이어서 그럴 거야. 장자이기 때문에 그럴 거야. 내가 그때 조금만 먼저 태어났으면 내가 장자가 되었고 엄마의 사랑뿐만 아니라 아빠의 사랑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내가 둘째이기 때문에, 내가 첫째가 아니기 때문에 아빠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이런 마음들은 에서와 야곱, 야곱과 에서를 더욱더 경쟁하게 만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생각했겠죠? 내가 장자권을 뺏고 말겠어. 언젠가 내가 형의 그 장자권을 뺏고 말겠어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야곱에게 기회가 찾아왔어요. 형이 하루 종일 사냥을 하고 들어왔어요. 에서는 너무 배가 고팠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하루 종일 사냥을 하러 다니면서 제대로 된 끼니를 먹지 못했다면 얼마나 배가 고팠겠어요? 정말 우리가 하는 말로 이 배가 등에 붙었다는, 정말 그렇게 배가 고파가지고 막 들어왔는데 집에서 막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주방으로 딱 가봤더니 동생이 죽을 쓰고 있었죠. 붉은색 콩죽을 쓰고 있었어요. 그 옆에.
에서가 얘기했죠. 야, 야곱아, 나 너무 배고픈데 나 네가 쓰고 있는 그것 좀 음식 좀 나한테 주면 안 돼? 야곱, 때는 이때다. 때가 찾아온 거예요. 내가 그동안 이때를 얼마나 기다렸는데, 그래, 내가 형한테 한번 얘기해봐야지. 형, 내가 이 콩죽을, 이 붉은 죽을 형한테 줄 수 있어. 그런데 그거 주는 대신에 형이 가지고 있는 그 장자권 나한테 줘. 그렇지 않으면 나 형한테 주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했죠. 에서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여러분, 가문의 대를 잇는 그리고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는 장자권과 한 끼의 콩죽, 그 붉은색 콩죽을 바꾼다는 게 사실은 말이 안 되죠? 네, 여러분 생각해봐요. 여러분이 학교에서 이제 집에 들어왔어요. 근데 너무 배가 고픈데 집에서 음식 냄새, 치킨 냄새, 피자 냄새 막 나고 있는데 자기한테 아무도 음식을 주지 않는 거예요. 자기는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지금 허기가 져서 쓰러질 것 같은데, 그럴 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아직 자기 손에 주어지지 않고 미래에 자기한테 주어질 그 권리를 쥐고 있느라고 지금 거의 굶어 죽을 지경의 그런 상황 속에 놓여져 있는데 그걸 바꾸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 메슬로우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욕구 위계 이론이라고 했는데 가장 밑바탕에 있는 욕구가 바로 생리 생존의 욕구예요. 의식주, 먹고 마시고, 그리고 그 다음이 안전의 욕구, 그 위에가 사랑의 욕구, 사회 소속의 욕구거든요. 장자권은 아마 그 3단계인 사랑과 사회 소속의 욕구라면 가장 기반이 되는 것이 생리, 생존의 욕구죠. 그 아래, 메슬로우에 따르면 그 아래 단계의 욕구가 충족돼야지만 그 위에 단계를 우리가 충족하고자 노력한다고 그래요. 근데 지금 에서의 지금 상황은 그 가장 밑에 있는, 메슬로우의 이론에 따르면 가장 밑에 있는 생리, 생존의 욕구가 충족되어 있지 않은 상황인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3단계 윗단계에 있는 사랑과 소속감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지금 당장 굶어 죽게 생겼는데 너무 배가 고픈데. 그러니까 그 순간 판단할 거 없었겠죠. 에서는 그래, 아니, 그래 장자권 그거 네가 가져. 당장 나한테 먹을 걸 줘. 그랬더니 야곱이 이야기하죠. 형, 지금 형 배고파서 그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형 딴 말하면 안 되니까 나한테 맹세해. 빨리 맹세해. 그러니까 에서가 이야기하죠. 그래 알았어, 맹세해, 맹세해, 맹세해. 그러니까 빨리빨리 먹을 거 줘. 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야곱은 장자권을 받고 그가 쓰고 있던 붉은색 콩죽과 떡을 에서에게 주었어요.
이 사건으로 인해서 야곱은 붉은색 찌꺼 장자권을 바꾸는 일이 벌어진 거죠. 에서가 배가 고픈 그 약점, 배가 고파서 무언가를 판단할 수 없는 그 약점, 그 약점을 노리고 장자권을 손에 얻게 된 거예요. 이렇게 야곱은 에서의 약점을 기가 막히게 파악하고 그 약점을 공격함으로 인해서 자기가 얻고자 했던 장자권을 얻는 이런 경쟁의 승리를 안게 된 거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요. 하나님께서 엄마 리브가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아이들이 뱃속에서 태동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뱃속에서 지금 두 민족이 싸우고 있는데 그 민족이 중에 작은 아이가 큰 아들보다 높은 지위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야곱은 엄마로부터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들었을 거예요. 엄마와 많은 시간을 가지면서 엄마가 이야기했죠. 얘야, 하나님께서 너에게 니네 형보다 더 높은 지위에 있을 거라고 엄마에게 말씀하셨어. 그러니까 너는 지금 아빠의 사랑을 받지 못해도 조금 더 기다리자, 기다리자. 이렇게 이야기하며 다독였을 거예요. 하지만 야곱은 기다리지 못했어요. 왜냐? 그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너무 하나님의 약속은 너무나 멀리 있고 아빠의 사랑을 받고자 하는 그 욕구는 너무나 가까이 있었을 거예요. 너무나 강하게. 그런 아빠의 사랑에 대한 강한 욕구는 형으로부터 장자권을 당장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라도 당장 빼앗아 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했을 거예요. 우리도 많은 순간 사람들과 경쟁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늘 대상이 있죠. 상대 어떤 누군가를 이겨야 한다는. 그런데 어쩌면 우리가 무언가를 잘하기 위해서는 그 누구보다 잘하는 것보다 내 스스로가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더 높아져가는 것이 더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내가 쟤보다 잘 되는 것이 내가 조금 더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 더 나아지고 더 진보하고 행복해지는 거라고 생각하게 돼요. 절대성이 아니라 상대적인 관계 속에서 더 잘 되는 것이 우리를 더 행복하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기도 하죠. 어쩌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롯이 나만을 두고 하셨던 그 계획을 우리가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지도 몰라요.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에서에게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그 계획에 따라 우리의 삶을 조금씩 조금씩 인도하고 계시죠. 우리의 삶의 과정 속에서 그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귀 기울이면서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쫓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삶을 진짜 인도하시고 계신 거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계획을, 나에게 주신 그 비전을 이루어 주실 거야 라는 끊임없는 의심과 조바심으로 인해서 내 옆에 있는 애들을 주위를 살펴보고 쟤는 지금 잘하고 있나? 쟤는 지금 잘하고 있나? 라는 것들을 늘 생각하면서 끊임없이 비교함 가운데 불안해하고 조급해하고 있는 거죠. 야곱처럼 말이에요. 지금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마음이 불안하고 조급하다면, 저 친구보다 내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패배의식과 조바심이 있다면 그 순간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자기 자신. 하나님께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인도하시는 자기 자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의 베푸시며
목소리 높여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의 베푸시어 인도하시네.